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취업과 창업 실무 능력 향상에 믿음직한 파트너 인컴 친구의 웹과 모바일 서비스에 대한 이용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용 방법은 학교 홈페이지에서 로그인 후 본 서비스 페이지로 이동만 하시면 됩니다. 먼저 수강 신청하기는 수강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고 마이 페이지에 가시면 수강 신청한 과정의 강의실로 입장합니다. 여기서 학습하기 버튼을 누르면 과목별 전담 교수진의 친절하고 알찬 강의와 관리가 시작됩니다. 수료증 인쇄도 가능하며 커뮤니티 게시판에는 취업 창업 정보, 이력서 작성과 면접, 5분 토익 등의 정보와 자유 모의 테스트, 기출문제, 경시대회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스마트폰이나 모바일 기기에서도 강의 보기는 가능합니다. 정리하면 로그인 후 이동하여 수강 신청하고 학습하며 다양한 정보를 적극 활용한다. 끝. 여러분, 인컴 친구의 서비스가 취업과 창업 역량 강화에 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